원태인은 삼성 라이온즈에서 매우 특별한 존재입니다. 대구 출신의 프랜차이즈 스타이자 토종 선발 투수진의 축, 그리고 삼성의 자존심입니다. 올해로 입단 7년차, 신인티를 벗고 어느새 푸른 유니폼이 상징이 됐습니다. 이제 그의 이름 앞에 조심스럽게 레전드가 따라붙기 시작했습니다. 대구 사람들은 삼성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대구 야구에 대한 자긍심입니다. 1960년대 말 홀연히 나타나 1970년대 중반까지 그야말로 전국 고교 무대를 씹어먹은 경북고. 그 선수들을 그대로 불러 모아 창단한 삼성 라이온즈는 초창기 프로야구를 주도했습니다. 성적뿐 아니라 구단 운영에서도 선구자 역할을 했습니다. 삼성은 한국 시리즈에서 8차례 정상에 올라 12차례 우승한 기아 타이거즈에 이어 2위입니다. 페넌트레이스 1위 9회, 포스트 시즌 진출 30회는 단연 1위입니다. 10개 구단 중 유일하게 43년 프로야구 역사에서 꼴찌를 한 번도 하지 않은 팀이기도 합니다. 황규봉, 이선희, 김시진, 김상엽, 박충식, 배영수, 윤성환, 오승환 등 걸출한 투수들을 많이 배출했습니다. 이 가운데 삼성 유니폼을 입고 가장 많은 승수를 올린 투수는 우완 계급파 윤성환입니다. 윤성환은 2004년부터 2019년까지 16시즌 동안 삼성 한 팀에서만 135승을 거뒀습니다. 그러나 윤성환은 불법 도박 사실이 드러나 이름 위에 빨간 줄이 그어졌습니다. 2000년 데뷔한 배영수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배영수는 삼성에서 뛴 2014년까지 124승을 올렸습니다. 특히 2004년 현대 유니콘스와의 한국 시리즈 4차전에서 기록한 10회 노히트노런은 프로야구 역사의 한 페이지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삼성의 원조 에이스는 김시진입니다. 1983년 데뷔해 1988년 말 롯데자이언츠로 트레이드 될 때까지 111승을 마크했습니다. 특히 입단 5년 만에 달성한 100승은 앞으로도 깨지기 힘든 위대한 기록입니다.
100승 이상을 기록한 삼성의 투수 계보는 김시진, 배영수로 이어집니다. 삼성은 배영수 이후 20년 가까이 선발 투수 발굴에 실패했습니다. 잠재력 있는 투수들을 스카우트하고 공을 들였지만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계보의 맥이 끊어질 즈음 나타난 선수가 원태인입니다. 이 대단한 선배들 뒤에 원태인이 이름을 올려놓을지 관심입니다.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원태인은 지난해까지 6시즌 동안 56승을 올렸습니다. 지난해엔 15승 6패로 다승왕을 차지했습니다. 2021년부터 지난해까지 4시즌 연속 150이닝 이상을 던졌습니다. 올 시즌에도 출발이 좋아 4일 한화 이글스전에서 선발 7이닝 동안 2피안타 무사사구 무실점으로 투구해 마수걸이 승을 신고했습니다. 원태인의 장점은 갈수록 정교해지는 제구력과 기복 없는 투구 내용입니다. 지난해까지 897과 3분의 2이닝을 던져 볼넷 261개를 내줬습니다. 3.4이닝마다 한 개의 볼넷을 내준 것으로 9이닝당 2.6개의 볼넷을 허용한 셈입니다. 지난해엔 159와 3분의 2이닝 동안 42개의 볼넷을 기록해 평균보다 수치가 향상됐습니다. 삼성은 올해 기아, LG, 트윈스와 함께 3강으로 꼽힙니다. 지난해 기아와의 한국 시리즈에서 패한 원인은 마운드 열세 때문이었습니다. 시리즈 도중 원태인의 어깨 부상은 치명적이었습니다. 원태인은 삼성 선발의 핵이자 대구 야구의 자존심입니다. 그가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오랫동안 삼성 마운드를 지켜줄 것을 대구 팬들은 바라고 있습니다.